혹시 볼록 개념 기억나니? 볼록. 이 볼록이 뭐냐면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 지금 정확하게 어디라고 얘기는 좀 하긴 어렵지만 이렇게까지, 여기 한 어디, 여기쯤? 여기까지가 위로 볼록하게 생겼지. 이게 위로 볼록. 그 다음에 어느 순간부터는 또 이렇게 약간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지. 음, 이게 이제 그 볼록 개념인 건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어, 아래로 볼록할 때는 이제 그 함수식으로의 특징이 두 번 미분했을 때, 그러니까 이계도 함수가 영보다 커야 돼. 이거. 자, 위로 볼록할 때는 이계도 함수가 영보다 작아야 돼. 이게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개념이야. 그래서 위로 볼록하다 했으니까 이제 이거인 거지. 두 번 미분해볼게. 일단 f prime x는 일 플러스 삼 코사인 되겠고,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삼 사인 x가 되겠지. 자, 요게 이제 영보다 작은 걸 구하래. 마이너스 삼 나눠주면은 결국, 결국 sin x가 영보다 큰 부분을 구하라는 거지. 자, 그래프, 사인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을 때 범위는 영부터 이까지. 요때 영보다 큰 부분은 여기지. 그러니까 요때는 영이고 요때는 파이니까 정답은 영부터 파이까지. 일 번이 정답이지. 자, 변곡점에 대해서는 이번에 시험에 무조건 하나 나올 건데, 변곡점은 이렇게 막 엄청 어렵게 나오진 않아. 변곡점 자체는 되게 간단해. 변곡점, 자, 두 번 미분해서 영 되는 점을 구하는 거야. 자, 보통 이제 극점은 미분해서 영 되는 점을 구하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그 극점 구할 때, 어, 중근은 또 극점이 아니라고 했었거든. 그러니까 조건이 되게 많아. 근데 변곡점은 그런 거 없어. 그냥 두 번 미분해서 영 되는 점이 바로 그냥 변곡이야. 그래서 간단해, 오히려. 자, 한번 미분해볼게. 요거 일단 이 내리면은 이 ln x제곱 플러스 오야. 요거 미분하면은 요거 분모 내려가고, 그 다음 얘를 미분한 거 이엑스. 거기 앞에 이까지 있으니까 사엑스 되는 거지. 요게 이제 한번 미분한 거. 그 다음에 한 번 더. 분수 미분이니까 자, 분모 제곱 분의 위에 거 미분 곱하기 아래 거 그대로 빼기 위에 거 그대로에 밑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지. 그러니까 팔 엑스 제곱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결론은 이 위에 거 영 되는 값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이 영 되는 값 구하는 거지. 그러니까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인 거야. 그러니까 하나는 루트 오인 거고 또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오겠지. 그럼 대입해보자. 루트 오 대입하면 오니까 십, 십 제곱 백이니까 어, 이 엘엔 십 이렇게 쓰면 되겠다. 이 엘엔 십. 근데 마이너스 오를 대입한 것도 똑같이 이 엘엔 십 인 거라서 직선의 방정식을 점 찍고 나서 보면은 결국은 똑같아. 마이너스 루트 오, 이 엘엔 십.
플러스 루트 오, 이 엘엔 십. 그래서 이렇게 연결된 거라 그냥 y는 이 엘엔 십이야. 자, 첫 번째 일단 이 구간에서 자, 여기 요게 여기에서 극대가 된대. 자, 미분 한번 해볼게. 이게 극대가 된다는 거는 육분의, 그러니까 미분한 식에다가 육분의 칠 파이 대입했을 때 영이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대입해보면은, 아, 일단 미분해보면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거기에다가 육분의 칠 파이 대입해봐. 육분의 칠 파이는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지. 그러니까 삼, 사분면에 있는 삼십 도라고. 그러면 삼, 사분면에 있는 삼십 도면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니까 이분의 루트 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자, 일단 요렇게 식이 하나 나왔어. 자, 두 번째 변곡점이 이거래. 일단 이게 변곡점이 어쨌든 간에 에프엑스 위의 점이기 때문에 에프엑스에다가 한번 넣어보자. 이분의 파이 대입하면, 자, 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 아니지, 아니지, 일이지. 일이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영이지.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c. 이게 이분의 파이래. 자, 뭐 아직 알 수 있는 게 없어. 냅둬봐. 다음 세 번째, 변곡점의 x좌표가 이분의 파이라는 거. 그건 무슨 뜻이야? 두 번 미분해서 이분의 파이 대입하면 영이라는 뜻이지. 자, 그럼 여기서 아까 어디 갔어? 어, 여기서 한 번 더 미분해보자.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a sin x, 여기는 b 코사인 x, 요게 영이다. 이분의 파이 넣었을 때. 그러면 사인 이분의 파이 아까 일이라고 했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 영이라고 했으니까 결론은 a가 영이라는 거네. 그럼 영 나왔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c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아까 a는 아까 영이라고 했고 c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고 그럼 b는 이 되겠지. 자, 여기서는 문제를 좀 읽어보면 아래로 볼록한 구간을 구하래. 아까 내가 처음에 설명해줬지. 아래로 볼록 어떻게 하는 거야? 두 번 미분해서 영보다 크다를 구하는 거야. 근데 지금 나와 있는 문제의 그래프는 에프엑스가 아니라 에프프라임엑스지. 그러니까 얘한테는 얘가 무슨 뜻이야? 한 번 미분한 건 거야. 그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그래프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지. 그게 영보다 크다는 건 이 그래프에서 증가인 구간을 구하라는 얘기야. 증가 어디야? 여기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B부터 D까지죠. 그 정답 이 번이지.
이게 십팔 번은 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성질을 다 이해할 수 있거든. 그래서 얘 그래프 그리는 것만 따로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 지금 이 함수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거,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극점 f prime x가 미분해서 영 되는 값, 요거. 그 다음에 자, 냉정하게 얘기하면 변곡점도 알긴 알아야 돼. 근데 지금 변곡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변곡점은 그래프의 좀 약간 디테일한 부분을 설명하는 거지 큼직큼직한 부분을 구할 때 필요한 게 아니야. 그래서 일단 급하지 않으면, 아니 급하면 얘 먼저 하고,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알아야 될 거는 x절편 하고 y절편. 요거는 왜 구하는지 알지? 절편 지나는 거 어디 지나는지 아, 알아야 되니까 그거 구해야 되고, 세 번째는 극한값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랑 또 하나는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을 때, 요 두 개 값 구해야 돼. 얘네가 무슨 의미야? 이 그래프의 오른쪽 끝은 어딜 향해 가냐, 얘는 왼쪽 끝은 어딜 향해 가냐, 그걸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꼭 필요해. 그 다음에 하나 더, 네 번째는 조건. 조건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 분수면 분모가 영이 될 수 있나? 이런 걸 생각해야 돼. 분모 영 되면 안 되니까. 아니면 루트가 들어간다면 이제 루트 안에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조건들이 있냐를 물어보는 거야. 자, 그래서 요 네 가지만 하면 돼. 그래서 얘부터 한번 해보자. 어, f prime x는 분수니까 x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분의, 자, 위에 거 미분 이 곱하기 밑에 거 그대로 빼기, 자, 위에 거 그대로의 밑에 거 미분, 밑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야. 곱하면 사엑스제곱이지. 이렇게 해서 이거 절대로 식 건드리지 말고 약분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건들지 말고 그대로 하나 써놔. 이렇게 이렇게 쓰고 밑에는 그냥 냅둬 이렇게. 자, 요게 영 되는 값. 어차피 분모는 영 될, 영 될 일이 없으니까 분자 영 되는 값 정리해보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지. 자, 그리고 이제 아예 그냥 어쨌든 이거 함수의 그 위에 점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대입까지 다 해버려. 자, f의 루트 삼 대입해봐. 루트 삼이면 육분의 이 루트 삼이지. 그러니까 약분하면 삼분의 루트 삼. 그 다음 f의 마이너스 루트 삼은 여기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이지. 그래서 일단 점을 먼저 찍어놔. 자, 루트 삼, 삼분의 루트 삼 한 대충 한 여기쯤? 정확하게 안 찍어도 돼. 그냥 대충 찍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삼, 컴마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여기가 극점. 그 다음에 x절편, y절편. 자, 이거는 어, 요거 y, 는 y라고 써놓고, 자, x절편 y에다 영 대입해봐. 영 대입하면 이 분수가 영이 돼야 된다는 건데 분자가 영이 돼야겠지? 그럼 x가 영이라는 거야. 자, x절편은 영이다. 자, 근데 x절편 영이면 y절편도 영이 돼. 즉 원점을 지난다는 거야. 그 다음에 극한값. 자, x제곱 플러스 삼분의 이엑스 극한값 해보면 분모가 차수가 더 크지? 영으로 간다. 즉 무슨 뜻이야? 오른쪽 끝으로 쭉 가면은 영을 향해서 가까워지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도 이거는 이제 치환해야 되지? 그래서 t를 무한대로 간다로 치환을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티, 여기는 어차피 t제곱 되니까 어쨌든 분모가 차수가 더 크네. 얘도 영에 가까워진다 이거지. 자, 그러면은 그래프 모양 대략 보면은 보면 알겠지만 원점 지나고 여기 극점, 극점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리고 왼쪽 무한대로 가면 영에 가까워진다 했으니까 이렇게 쭉 가겠네. 이해가? 어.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갔다고. 여기에서 올라가다가 여기에서 다시 내려가는 거지. 그래서 원, 원점을 향해서 쭉 한없이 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정확하게 몰라도 괜찮아. 대략적으로만 이해하면 돼. 자, 극대값은 삼분의 루트 삼이다. 여기지? 맞네. 자, 치역은 삼분의 루트 삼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사이에 있으니까 맞지? 자, 원점 대칭이다. 자, 이 원점 대칭이라는 게 뭐지? 기함수 얘기하는 거지? 기함수 성질이 어때? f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를 뱉어내는 그런 함수지. 자, 여기 x에다 마이너스 넣어봐. 그래봐야 제곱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넣으면 이렇게 돼. 그러니까 원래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꼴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맞는 거야. 자, 일부터 이 사이에서 위로 볼록하다. 자, 우리가 볼록은 조사를 안 했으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이제 계산은 해보긴 해야 돼. 자, 한 번 더 미분 하면은 요거였으니까 분모 제곱 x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에 위에 거 미분 곱하기 밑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빼기 위에 거 그대로에 밑에 거 미분. 요거 미분하면은 이 내려오고 x제곱 플러스 삼에 그 다음에 속미분하면 이엑스지. 그러면 사엑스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사엑스에 x제곱 플러스 삼이야. 그래서 요게 영 되는 값을 구해야지 변곡점이 언제 어딘지를 알겠지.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어, x제곱 플러스 삼으로 약분할 수 있지. 이렇게 하나씩 약분. 이렇게 지워지고, 그럼 이제 얘랑 얘만 계산만 해보면 돼. 근데 이게 또 사엑스로 묶을 수 있지. 마이너스 사엑스로 묶어보면 앞에 거는 x제곱 플러스 삼이고 뒤에 거는 플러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이네. 그럼 정리하면 삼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이거든. 그럼 영 되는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 나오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영도 있어.
그러니까 변곡점이 세 군데인 거야. 영하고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세 개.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은 한 여기쯤 있을 거 아니야? 음, 여기쯤, 플러스 일은 여기쯤, 영은 여기 있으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이제 볼록이 바뀌는 거지. 그러면은 사실 또 이렇게 따지면은 그래프를 조금 더 예쁘게 약간 수정을 할 필요는 있어. 볼록답게. 근데 이게 구성상 보면은 여기는 볼록이 아래로 볼록이겠어? 위로 볼록이겠어? 사실 아래로 볼록이겠지? 어, 모양이. 그래서 여기는 아래로 볼록이야. 볼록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약간 이제 위로 볼록하게 약간 요 정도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볼록 다시 바뀐다 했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어. 약간 요렇게 바뀌고, 여기서는 다시 또 위로 볼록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프 흘러가는 대로 그리면 돼. 어. 그래서 아무튼 문제에서 뭐라 그랬지? 질문이 일부터 이 사이에서는 위로 볼록하다. 요게 이제 일이었지. 이는 루트 삼 지나서 있을 거니까 여기쯤. 그러니까 요 사이에서는 위로 볼록하다 이거 아니야. 여기는 아래로 볼록, 여기는 위로 볼록이니까 틀린 말이지. 사 번이 정답이네. 잠깐만. 어, 근데 뭐가 좀 이상하네. 변곡점은 두 개다. 변곡점 두 개 틀렸지. 세 개잖아. 하나, 둘, 세 개니까. 그리고 일부터 이 사이에서 위로 볼록하다? 뭐지? 뭐가 잘못됐는데? 아, 여기 계산 잘못했다. 이거 마이너스 사엑스로 묶었잖아. 마이너스 사엑스로 묶으면 얘랑 얘랑 그냥 그대로 더하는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구네. 아, 내가 잘못했, 잘못했다. 어쩐지 이상하더라. 그러면은 변곡이 저기 마이너스 삼, 하나는 저기 플러스 삼, 그리고 여기 영 이렇게이기 때문에 여기는 아래 볼록, 아래로 볼록이잖아? 아래로 볼록인 상태에서 쭉 가는 거야. 아래로 볼록이고 영에서 바뀐다 그랬지? 영 지나면서. 그럼 다시 이제 위로 볼록으로 쭉 바뀌는 거야. 그래서 여기쯤 와서 다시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바뀌어야겠네. 그래서 일부터 이 사이에서는 위로 볼록인 게 맞네. 어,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입장에서 원래는 이제 수투에서는 내가 증감표 그리라는 얘기를 잘 안 했거든. 근데 미적분은 무조건 그려야 돼. 근데 최대 최소 구할 때는 사실 얘네들이 뭐 어떤 값이랑 사실 거의 맞냐면 그 값이랑 거의 맞아 그냥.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일단 그 값을 한번 구해보면 x 마이너스 이 제곱에 자, 위에 거 미분 곱하기 아래 거 그대로 빼기 위에 거 그대로 곱하기 밑에 거 미분 해서 요거 영 되는 값. 위에 건 정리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야. 그래서 영 되는 값이 이제 영하고 사지. 근데 보면은 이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아니야. 그럼 극점이 딱 하나밖에 안 나오지. 그럼 이게 극점이라는 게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겼거나잖아. 그러면 최소값일 수밖에 없겠지. 둘 중에 하나가 뭐 얘는 지금 이제 이거겠지. 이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증감표를 다 그려서 해봐야 돼. 근데 대부분의 문제들이 최대 최소 이렇게 범위 있는 상태에서 나오면 그 값 하나밖에 없다. 그럼 백 퍼센트야 그냥. 그래서 못 믿겠으면 해보고 아무튼 맞게 나오니까. 그래서 x가 사일 때 최소값이고 대입하면 돼, 사는. 이건 할 수 있지? 대입. 자, 얘도 마찬가지. 한번 미분해보자. 자, 왼쪽 미분하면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이쪽은 사 마이너스 x제곱에 이분의 일 제곱이지. 그래서 요거 오른쪽 거 미분하면은 이분의 일 내려오고 요거 하나 일 빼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에 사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그래서 요거 영 되는 값 구하는 건데 어, 분모에 루트 이렇게 있으니까 다 곱해버리면 사 마이너스 x제곱 빼기 x제곱 이렇게 남아. 그럼 요거 영 되는 값 계산해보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나오겠지. 근데 이것도 둘 중에 하나는 최대이고 하나는 최소일 거야. 그렇게 대입을 해도 되는데 두 개가 나왔으니까 요거는 증감, 증감표를 한번 해보자. 자, x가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이, 하나는 플러스 루트 이니까 요 가운데 영 잡아놓고 얘네들은 이제 미분이 영인 점들이고 요것만 한번 계산해볼게. 자, f prime 영은 여기가 f prime x였으니까 영 넣으면 앞에는 루트 사, 얘도 루트 사니까 이고 위에가 영이니까 결론은 이네. 그러니까 양수지? 여기선 증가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감소, 여기서는 또 다시 감소겠지. 그러니까 얘는 얘가 극소야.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어디 갔어? f 마이너스 루트 이가 극소, 최소값. 그 다음에 f가 루트 이일 때는 최대가 되겠지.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최대 최소는 우리가 범위 나와 있을 때는 이렇게 네 개가 후보야. 일단 범위의 맨 앞에 있는 거 에프에이, 에이비라고 했을 때 두 번째 에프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극값. 요 셋 중에 가장 큰 게 최대, 가장 작은 게 최소. 이게 정해져 있는 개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 에프 영 계산하고 에프 이 계산하고. 자, 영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지. 이 넣으면 이 제곱. 이제 극값은 이제 미분해야지. 자, 왼쪽 미분하면 이엑스에 이엑스 더하기 오른쪽 거 미분하면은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이엑스로 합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요거 영 되는 값. 마이너스 삼하고 플러스 일이지. 근데 마이너스 삼은 범위 안 들어가니까 빼고 일. 그래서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에 이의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가 이 점 칠일 정도 되니까 계산하면 얘보단 더 작겠지. 요게 최소값. 그 다음에 최대는 양수인 거 얘밖에 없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일단 첫 번째 f에 이분의 일 대입한 거, 두 번째 f에 이제곱 대입한 거, 음, 세 번째 이제 극값. 요 미분하면은 일에다가 자, 여기 왼쪽 미분하면 마이너스 엘엔엑스, 요거 미분하면 x분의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 요거는 미분하면 영이고, 이렇게 해서 영 되는 값 구해보면은 x는 일 나오겠지. 그래서 일밖에 없네, 에프 일. 자, 그러면은 대입해보자, 이거 셋 다. 자, 이분의 일, 여기다가 이분의 일 대입하면은 요거는 마이너스 일이지? 거기에다 이분의 일 하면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이건 통분해보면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이, 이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이제곱은 이제곱 마이너스 이제곱에 여기는 이제곱 넣으면 그냥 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일 대입했을 때는 어차피 엘엔 일 영이니까 필요 없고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은 잠깐만, 요거는 이로 묶으면은 이렇게 되지. 자, 얘는 그러면 음수, 아, 얘도 음수구나. 자, 누가 제일 작을까? 일단 얘 한번 볼까? 여기는 이 점 칠일을 제곱한 거니까 오 점 뭐뭐 나올 거고, 거기에 이 뺀 거니까 약 한 마이너스 칠 점 뭐뭐 될 거야. 그럼 얘랑 얘랑 비교해보면 얘가 더 작지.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하자. 나누자. 나누는 게 빠르겠다. 이분의 이 빼기 이인데 이분의 이는 얘가 이 점 칠일이니까 영 점 뭐뭐 될 거야. 일은 안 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영 점, 일 점 뭐뭐쯤 되겠다.
그러면은 이제 누가 제일 크냐면 얘가 제일 크겠지. 최대값. 얘가 이제 최소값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요게 베타, 요게 알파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도 최소값 미분 한번 해보자. 앞에 거는 코사인 x, x 마이너스 사인 x, 뒤에도 코사인 x. 이거 어차피 코사인 지워지고 요게 영 되는 값 구하는 거야. 그럼 첫 번째는 일단 요게 영 되는 값 영이 나올 수 있고, 그 다음 사인이 영 되는 값은 파이 하고 이제 이 파이 이렇게 나올 수 있지. 그래서 영 되는 값이 총 세 개 나와. 그 중에서 이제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건 증감표를 그려야겠다. 얘네는 영이라고 했으니까 요 사이에 있는 값 한번 해보자. 이분의 파이 한번 해볼게. 어, f prime x가 이거잖아? 여기에다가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사인 이분의 파이 일이지? 이거네. 결국 음수지. 내려가. 이거 지금 감소. 여기선 증가겠지. 그러니까 얘가 최소겠네. 파이. 그래서 f에다가 파이 대입하면 돼. 여기. 그러면은 파이 코사인 파이 빼기 사인 파이인데 사인 파이 영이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파이가 정답이겠네.